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 그림은 누구라도 한 번쯤 봤을 법한 아주 유명한 그림이죠. 뜨겁게 내리쬐는 태양의 밝은 빛을 좋아하던 고흐는 해바라기 그림을 많이 그렸는데요. 고흐는 프랑스 아들에 있는 노란 집을 함께 쓰기로 한 화가 고갱을 맞이하기 위해 환영하는 반가운 마음과 기쁨의 행복한 마음을 담아 해바라기 그림을 그려서 집을 예쁘게 장식했어요. 해바라기 그림을 딱 한 장만 그린 게 아니라 여러 장 그렸는데요. 저도 해바라기 꽃을 좋아해서 고흐가 그린 같은 해바라기 그림인데 어떻게 다를까 찾아보게 되었어요. 꽃병의 서명한 위치가 다르고 꽃의 모양들이 조금씩 변화되었어요. 노란색 탁자, 노란색 꽃병, 15송이의 노란색 해바라기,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고갱을 기다리는 고흐의 행복한 마음과 설레이는 마음이 해바라기 그림 가득한 게 보이네요. 네덜란드에서 태어난 고흐는 그림을 그리려고 프랑스로 건너왔어요. 파리에서 만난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프랑스 아들에서 함께 생활한 고갱이 떠나자 자신의 왼쪽 귀를 잘라 정신병원에 입원하기도 했죠. 결국 얼마 후 파리 근교의 오베르시르 우아즈에서 생을 마감했어요. 유명한 작품으로 해바라기가 있고요. 또 독특하고 환상적이고 신비한, 그래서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만 같은 별이 빛나는 밤 등이 있어요. 별이 빛나는 밤, 그리고 해바라기, 추억 같은 아련한 설레임이 제 마음속에 잔잔하게 쌓이고 있는데요. 오늘 밤엔 해바라기에 홀린 듯 집중해서 그리고 있는 고흐의 모습과 그리고 해바라기, 또 반짝이는 빛나는 별빛과 아련한 추억 같은 설레임 안고 예쁜 꿈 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근사한 꿈 꾸세요.